기독교 강요 저번 장에서는 이 세상이 신의 의지와 결정으로 운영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인간이 느끼기에 부당하게 여겨지는 것들이나 혹은 너무 자잘하다고 여겨지는 것들까지도 신의 계획과 의지에 포함되어 있다는 그 운영의 범위까지도 살펴보았죠. 이것을 신의 섭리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섭리교리 앞에서 우리 인간은 여러 가지 불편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또 궁금한 것들도 생겨요. 칼빈도 이를 알았는지 이번 17장에서는 신의 섭리를 적용시키는 것에 관하여 살펴볼 것입니다. 이 세상은 신께서 창조하셨고 그 창조자가 자기 뜻대로 운영하고 계시고 다스리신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당연히 만든 이의 것이기 때문이겠죠. 내가 내 것으로 무엇을 만들었다면 그건 내 거죠. 그럼 이제부턴 어려운 질문이 아닙니다.
세상 돌아가는 일이 왜 이렇게 내 마음에 안 들어? 나에게 벌어지는 일이 왜 이렇게 내 마음에 안 들어?
이 내 마음에 안 들어 라는 말에 이렇게 답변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 세상 돌아가는 일이 내 마음에 들어야 하는 근거가 있나요? 이 세상을 신께서 만드신 거라면 신의 마음에 들어야 하는 게 논리적으로 맞다는 건데, 이상하게도 우리는 내 것도 아닌 것을 내 마음에 들어야 한다는 이상한 생각을 바탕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신의 목적이 항상 내 유익과 연결돼야 한다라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대한민국과 일본이 축구 경기를 합니다. 저는 당연히 한국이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나카무라 일본인 집사님은 일본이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했겠죠. 그럼 누가 이겨야 신의 섭리입니까? 지난 영상에서 섭리를 이해하기 위하여서는 그 운영자의 성격을 이해하면 그 섭리를 이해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사랑, 정의로우심, 영원하심이란 예를 들어가며 설명해 드렸었죠. 그리고 오늘 그 속성의 예시를 하나 더 들어드릴 텐데요. 바로 질서의 존재라는 점입니다. 이 속성을 알고 계셔야만 신의 섭리에 따라오는 딜레마를 풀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건요, 신의 섭리와 인간의 의무 사이에 빚어지는 딜레마입니다.
신의 섭리가 필연적인 숙명이라면 인간의 노력은 아무 소용이 없겠네 라는 비아냥이죠.
신이 나 서울대 가라고 계획해 놓으셨다면 내가 날라리로 살아도 서울대 가겠네. 신이 내 병 낫게 계획해 놓으셨다면 병원 안 가고 기도만 하면 되겠구나. 신이 날 가난하게 살라고 계획해 놓으셨다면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돈 벌긴 글렀네. 야, 그럼 우린 왜 열심히 살아야 되냐? 그냥 신의 운영이 전부인데 구원받을 놈은 구원받고 부자 될 놈은 부자 되고 아무리 우리가 마음먹고 열심히 산들 뭐하냐? 결정되어 있는 미래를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거.
이게 바로 신의 섭리와 인간의 의무 사이의 딜레마입니다. 모든 것을 결정해 놓은 그 섭리 앞에 우리 인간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소용없는 인생이라는 것이죠. 이 딜레마를 푸는 열쇠가 바로 질서의 하나님이라는 속성입니다. 물론 이 속성 역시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는 성격인데요. 신께서는 어떠한 결정을 하실 때 현상만을 덜렁 결정하시는 게 아니라 먼저 질서를 만드시고 그 질서 가운데에 그 목적을 이루신다는 거죠. 이 질서의 신께서 질서 있게 세상을 창조하셨고 질서 있게 운영하고 계시다. 그것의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인간이 이 속에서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끼고 있다는 점이에요. 바로 질서 속에서요. 우리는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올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왜냐하면 그게 질서니까요. 늘 그래 왔으니까요. 만약에 신의 섭리가 질서 없이 일어난다고 가정해보면 얼마나 세상이 난잡해지겠습니까? 겨울 다음에 어떤 계절이 올지도 모르고, 불도 안 났는데 집이 불타고, 굶었는데 배부르고, 잤는데 피곤하고, 어떤 인간은 하늘을 날고 어떤 호랑이는 생쥐에게 잡아먹힌다? 이런 걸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지식과 처세술은요, 신께서 세상을 질서 있게 운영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측이 가능한 거죠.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서 어떠한 원인도 없는 결과를 엉터리로 만드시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읽은 어떤 책에서 이러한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과 인간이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한다는 설정인데요. 그 인간이 예수님에게 당신이 진짜 예수라면 우리 앞에 있는 이 물을 와인으로 바꿀 수 있겠냐고. 그럼 내가 당신이 예수라는 걸 믿겠다고. 이렇게 시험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물론이지, 할 수 있지 라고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인간은 어떤 마술적인 일을 기대하면서 해보시라고, 그럼 믿겠다고 합니다. 그냥 뿅 하고 바뀔 줄 알았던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하십니다. 웨이터, 이 물을 가져가시고 와인 한 잔 주세요. 자, 목적은 이루어졌죠. 이 물이 와인으로 바뀌었거든요.
웨이터가 갖고 왔으니까요. 이것입니다. 이것이 신의 속성이고 운영하시는 질서의 방법입니다. 신께서는 우리의 의지를 배제한 채 운영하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질서가 아니기 때문이죠. 질서 안에 있을수록 우리 인간은 안정감을 느낀다고 말씀드렸죠. 신의 섭리가 어떠한 수단 없이 벌어진다면 피조물들은 그 어떠한 예측도 할 수 없는 무질서한 세상 속에서 모두 공황장애를 안고 살아가겠네요. 그러므로 우리의 의지와 신의 섭리는 딜레마가 아닙니다. 우리의 의지가 신의 섭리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신의 목적이 꼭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가시적인 현실에만 맞춰져 있다라는 생각. 그건 역시 바로잡아야 할 착각입니다. 우리의 환난을 지켜보시며 인내를 요구하실 때도 있어요. 그 이유가 꼭 가시적인 현실에만 국한된 것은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이죠. 분명히 우리는 감각으로는 인지할 수 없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현실이 있어요. 그 영적인 세계에서 벌어지는 마귀와의 전쟁도 신의 운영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걸 절대 알 수는 없죠. 안 보이니까요. 쉽게 말해서 현실의 어떠한 일이 마귀의 계획을 보기 좋게 무산시키고 신의 능력이 드러나게 되는 거라면 어떠할까요? 내가 그 영광의 도구로 쓰인 줄은 모르지만 말입니다. 그리고 악한 일들은 왜 일어나는 걸까요? 나아가 신을 대적하는 일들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런 일들을 왜 두고만 보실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원인은 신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 태양빛 아래에서 음식이 썩고 있어서 악취가 난다면 그것은 태양 광선에서 나는 냄새가 아니라 음식이 부패했기 때문에 나는 냄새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의 악함을 선한 결과로 역전하신다면 어떨까요? 이 악함을 좋아하는 어떤 존재들에겐 신의 강함과 지혜 앞에 패배하게 되는 수단이 될 수도 있겠고, 악함의 결과를 목격하는 인간들에게 본보기가 될 수도 있겠죠. 이 유익함의 유형이 너무 다양해서 예로 몇 가지 들기엔 오해만 살 것 같습니다. 그냥 이것만 알고 가십시오. 세상의 악한 일들의 원인은 신의 작정이 아니다. 그러나 그 결과를 선하게 바꾸셔서 결국 신의 목적을 이루신다. 그러니까 이것도 신의 섭리이겠죠. 역시 우리는 못 보는 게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알 수는 있습니다. 보는 것과 아는 것은 다르잖아요. 다음 시간에는 17장의 후반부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신의 섭리를 묵상할 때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여러 유익들을 살펴볼 것입니다. 이로써 기독교 강요 1권 17장 섭리교리의 올바른 적용 요약 마치겠습니다.